안녕하세요. 자, 오늘 아, 또 인기를 얻고 있는 최신곡이에요. 비비지의 Pull Up을 함께 어, 배워보도록 할게요. 설명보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에이번 동작이에요. 전주. 처음에 오른쪽으로 슬라이드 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이동만 가셔도 돼요. 원, 투, 쓰리, 포까지예요. 원, 투, 쓰리, 포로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원, 투까지 가셨으면 쓰리, 포에 멈춰주시면 돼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열여섯 카운트로 에이번 끝나요. 자, 이제 송이 들어갈 거예요. 일 번 동작입니다. 오른발부터 제자리에서 밟아주시면서 굴려주시면 돼요. 원, 투, 쓰리, 포. 오른손 아래에서 위 한 박자, 왼손 아래에서 위 두 박자, 그 다음 쓰리, 포로 가지고 오시면 돼요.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박자로 가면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이에요. 자, 오른발 갔으니까 이번에 왼발 갈게요. 투, 투, 쓰리, 포. 자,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으로 두 번, 어, 물결을 쳐주시면 돼요. 아래에서 위로. 그 다음 손에 닭발이랍니다. 닭발손 만드셔가지고요. 오른발부터 굴려갈 거예요. 이때 포인트는 어깨 들어가요. 쓰리, 투, 쓰리, 포. 허리에 손 올리시고 오른발 굴려요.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왼발 굴려요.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이에요. 자, 구령으로 일 번 동작 한번 가볼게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이에요. 이 번 동작 슬로우 음악이 늘어나요. 자, 아래에서부터 위로 반원을 그리면서 올라갈 거예요. 이때 오른발 가시면서 엉덩이 한번 눌러주세요. 원, 투, 쓰리, 포요. 자, 양손을 합장하셔가지고요. 아래에서부터 그대로 그대로 치고 올라올 거예요. 이때 가슴에 웨이브 한번 주세요. 이렇게 웨이브 주실 건데 포인트는 왼발을 디디면서 올라가요. 자, four 카운트에 뭐든지 끝나요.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자, 왼발 나가 있는 발 그대로 가지고 오른쪽에 붙여주시면서요. 이 손을 가지고 웨이브 칠 거예요. One, two, three, four에 무릎을 잡아주세요. 그럼 down 들어가 있어요. 자, 살짝 엉덩이 흔드시면서 올라와 주세요. One, two, three, four요. 자, 이번에는 중심이 어, 왼발을 누르시면서 오른쪽으로 가 있어요. 손은 왼손 나가 있는 손은 그대로 왼발 가시면서 오른손으로 눌러갈 거예요. One, two. 살짝만 붙여주세요. 발가락, 엄지발가락. Two, three, four로 눌러요. 자, 그 다음에 그대로 뒷짐에 지시고 꽃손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대로 가져오셔가지고 살짝 여기도 터치를 할 건데요. One에 위로 골반 올릴 거예요. One, two, three, four예요. 그리고 내려오시면서 one, two, three, four. 자, 오른발 그대로 가지고 오세요. 살짝 다운 해주시면서 one, two, three, four로 네 카운트씩 가지고 가시면 돼요. 자, 여기서 어, 회원님들 하시거나 하실 때 아마 골반을 위로 드시라고 그러면 다리를 뻣뻣하게 들고 있어가지고 중심을 잘 못 잡아요. 이때 팁 하나 드리면 무릎을 살짝 구부려가지고 down으로 중심을 잡고 배에다 힘을 주시고 들어주시면 더 중심 잡기가 좋아요. 자, 구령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 번 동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이에요. 자, 삼 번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삼 번 동작은 머리 위에서 여기도 꽃손, 꽃손이 이제 닭발 모양 만들어서 오른쪽부터 칠 거예요. 이때 오른발 one, two, three, four예요. 두 박자, 한 박, 한 박씩이에요. Four. 그대로 오른발 가져오신 발 제자리에서 굴려주셔도 되고 제자리에 멈춰주셔도 돼요. 이때 왼손 들어갈 거예요. 한 박자, 한 박자, 한 박자, 한 박자예요. 그래서 one, two, three, four로 들어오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One, two, three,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이요. 왼쪽 똑같이 들어가요. two, two, three, four. 이때 발이 나온 거를 마지막 박자에는 가지고 오지 않아요. 자, 이대로 내어, 나오신 상태에서 중심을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오른손 five, six, seven, eight로 서주시면 돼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네 박자 서주실 때 무릎을 굴려주시면서 상체 접어줘요. 하나, 둘, 셋, 넷입니다. 자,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이요. 자, three, two 갈 거예요. 이때 오른손 썼어요. 오른손 왼쪽에 턱에다 갖다 줄 건데 여기 오른발 골반 내미시면서 three, two. 자, 왼손이에요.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로 들어가면 돼요. 자, 그 다음 오른발 굴려주시면서 어깨 치실 거예요. 허리 쪽에서 손 놓으시고 four, two, four, two 엉덩이 three, four 긁어주시고 다시 왼발 놓고 긁어주시면 돼요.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로 들어갈 거예요. 자, 한번 가볼게요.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입니다. 자, 일 절이 끝나고 나서요, 이 절 넘어가는 브릿지 동작 간주 부분에는요, 똑같이 전주 열여섯 카운트가 들어오는데 에이번 동작 들어오는데요. 이때는 슬라이드부터 먼저 가지 마시고 이렇게 골반 굽혀서 엉덩이 끌고 나면 오른발부터 하나 두 박자를 맞춰서 넘어갈 거예요. 하나 둘 하시고 나서 음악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로 가셔야 박자가 어, 음악이 약간 비트가 조금 다른데요. 여기서 음악이 맞아 떨어질 수가 있어요. 꼭 발을 두 박자 굴려주시는 거를 함께 연습하셔야 됩니다. 중간 브릿지. 자, 연결하시고 나면 지금 일 번 동작, 이 번 동작, 삼 번 동작 갔어요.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사 번 동작을 연결해.
들어갈 거예요. 사 번 동작은 손을 이렇게 놓으신 상태에서 왼손 놓고 오른손을 안에, 안으로 굴려줄 거예요. 이때 골반 one, two 두 박자, three, four로 가셔야 돼요. 자, one, two, three, four요. 이때 엉덩이도 눌러주시면서 굴려주셔야죠. one, two, three, four로 들어가요. four. 그 다음 five, six, seven, eight에 이렇게 놓으신 상태에서 엉덩이만 흔들 거예요. 오른쪽 five and six 누르고 seven, eight으로 왼쪽으로 눌러요. 그 다음 오른발 돌려주시면서 손가락 검지 꺼내서 네 박자 눌러주세요. 자, 오른발 다시 던져주시면서 어깨 춤출 건데요. 어깨를 위로 올려요. 하나, 둘, 짜집기예요. 다시 한번 셋, and 넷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네 박자거든요. one, two, and three, and four예요. 자, 네 박자씩 해서 두 번을 여기까지 하시고 두 번을 반복하시면 돼요. 무슨 얘기냐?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다시 한번 one, thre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으로 들어가요. 이게 마지막 동작인데요. 자, 앞뒤에 한 번씩 들어가 있는데 랩이 있어요. 근데 랩의 가사에 맞추지 마시고 뒤에 임팩트, 어, 섹션 소리에 쿵, 쿵, 쿵 하는 박자에 음악 동작을 맞추셔야지 따라가시기가 조금 편하실 거예요. 두 번 반복하시고 나면 마지막에 맨 엔딩에 요거 들어가는데요. 이때는 동작, 엔딩 동작이 조금 있어요. 자, 두 번 반복했어요. 그리고 나서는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만 가요. 일곱, 여덟로 마무리 엔딩 동작 끝내주시면 되세요. 무슨 얘기냐? 뒤에 마지막에 두 번 반복되잖아요. 맨 끝에 엔딩에 가셔가지고는 한 번 반복하고 마지막 한 번째 어깨 치는 동작을 한 번만 해주시고 들어가 주시면 되세요. 동작이 총 다섯 개밖에 없거든요. 지금, 어, 전주, 중간에 간주 열여섯 카운트밖에 없어요. 이렇게 해서 한 동작 끝내시면 될 것 같아요. 함께 비비지 연습하셔가지고 즐거운 수업 되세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